내란이 끝났다고 보냐는 진행자의 질문에 홍장원이 의미심장한 말을 남깁니다.
대통령의 결정은 개인의 결정일 수 없습니다.
그죠.
예를 들면 그날 있었던 비상국무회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결정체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 참석했던 많은 분들은 총리가 총리가 아닌 것이고 장관이 장관이 아닌 것인가요? 저는 비상계엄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세 사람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방장관은 이번 내란 비상계엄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의혹을 받고 구속되어 있네요. 그럼 두 번째 보면 비상계엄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조건, 국가안보에 심대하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공공질서의 문란, 이런 부분은 경찰의 치안 관련된 부분이네요.
예예.
경찰이 이런 치안을 총괄하는 부분은 행안부 장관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 행안부 장관은 지금 언론사의 단전 단수 관련된 부분에서 의혹을 받고 있고 그런 이유로 지금 사직되어 있죠.
그렇죠.
국무회의에 참석하는 주무 두 장관이 모두 다 이런 부분과 관련돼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의 의혹 또는 구속 상태에 있는 상태인데, 조금 특이한 것은 이분들이 대부분 다 동일한 특성고등학교의 동문들이시네요.
맞습니다.
음.
예.
그런데 이런 주무장관들 이외에 국방부 장관이나 행안부 장관보다 훨씬 더 포괄적으로 비상계엄에 있어서의 정보 판단을 하고 대통령의 정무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조언과 참모적인 역할을 해야 되는 분이 그 자리에 계셨죠.
어.
국정원장이시죠. 예.
국정원장.
최종적인 정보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가장 권위 있는 기관은 국정원이고, 근데 마침 국무회의의 멤버도 아니신 국정원장이 그 자리에 있었다는 부분은 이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 있어서 함의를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그분이 한 얘기가 있죠.
네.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이 결정되는 그 자리에 가서 본인은 계엄을 반대하진 않았다. 다만 우려를 표명했다.
음.
말을 바꿔서 얘기하면 뭐냐면 어, 반대하지 않았다. 그럼 찬성했다는 얘기네요. 우려를 표명했다.
음.
그러면 비상계엄에 찬성했는데 그 비상계엄이 진행되는 과정에 있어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했다. 이게 내란의 동조입니까? 방조입니까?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 이제는 왜? 이제 기준점이 생겼으니까. 또 하나는 이 주무장관들을 총괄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국정의 공동 책임을 지는 분이 총리 아니세요?
예.
아무리 우리나라에서 총리가 힘이 없는 자리를 하더라도 대한민국의 국법상의 국정을 공동 책임지는 공동 책임자인데 헌재에 오셔서도 비상국무회의가 국무회의 요건의 어떤 절차상의 하자가 있다는 이유에 다른 말씀은 하시지 않으신 것 같아요.
음. 음.
책임이 없다는 말씀이신가요?